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다이어트 주치의 살 빼주는 남자 살빼남입니다. 다이어트를 했는데 탈모가 생기셨다고요? 살만 빼려고 했는데 머리가 같이 빠지셨다고요? 오늘은 다이어트를 하시다가 탈모가 왜 생기는지, 거기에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 탈모에도 여러 가지 유형이 있어요. 한 4가지 정도의 유형이 있는데 유형에 따라서 해결 방법이 모두 다릅니다. 따라서 내가 어떤 유형의 다이어트 탈모가 생겼는지 그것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 첫 번째로 가장 흔한 다이어트 탈모는 바로 휴지기 탈모예요. 우리 몸의 모발들은 성장기와 휴지기를 거치게 되는데요. 성장기 때는 모발이 계속 자라나기만 합니다. 그러다가 휴지기로 들어가면 모발이 빠지게 돼요. 그런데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모발들이 일시적으로 휴지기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휴지기 탈모라고 하는데요. 이런 휴지기 탈모는 일시적으로 몸이 안 좋았을 때 몸에서 모발이 탈락되는 것이기 때문에 2, 3개월 정도가 지나면 대부분은 원상복귀됩니다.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너무 단기간에 많은 체중을 빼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너무 단기간에 체중이 많이 빠지게 되면은 휴지기 탈모 위험성이 굉장히 커지고요. 모발이 더 많이 빠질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다이어트를 하면서 무분별하게 절식이나 단식을 안 좋게 하시면은 영양소 불균형이 일어나면서 머리가 빠지실 수가 있어요. 우리 몸의 모발은 생각보다 다양한 영양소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단백질이 있고요, 지방산이 있어요. 그리고 미네랄도 있고 그 외에 다양한 종류의 영양소가 모발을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실 때는 다양한 음식을 챙겨 먹으면서 하기가 좀 귀찮고 힘들 때가 많거든요. 그럼 이제 one food 다이어트, 닭가슴살만 계속 먹는다든지 고구마로만 밥을 때웠다든지 그런 종류로만 계속 드시다 보면 다양한 영양소가 들어오지 못하면서 모발에 필요한 영양소가 부족해질 수가 있어요. 그럼 영양 불균형으로 탈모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음식을 드시면 되는 거예요. 일단 양질의 단백질은 당연히 섭취하셔야 합니다. 모발의 대부분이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기도 하고 또한 다이어트에도 단백질을 섭취하시는 게 좀 중요하기도 하죠. 그리고 지방을 드시라고 해서 열심히 삼겹살을 드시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불포화 지방산, 주로 뭐 견과류라든지 생선이라든지 아보카도라든지 그런 것에 들어있는 좋은 불포화 지방산을 적절히 섭취를 해주시고요. 또한 복합탄수화물, 잡곡밥이라든지 싱거운 반찬들을 같이 드셔주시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잡곡밥에는 또한 복합탄수화물뿐만 아니라 다양한 미네랄이나 섬유질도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적절히 드셔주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원형 탈모가 있어요. 일단 원형 탈모는 원형으로 모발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꼭 원형이 아닐 수도 있는 게 전체가 빠질 수도 있고요. 눈썹이 빠질 수도 있고 사행성이라고 해서 도박이 아닙니다. 뱀이 기어가는 것 같다고 해서 사행성이에요. 아니면은 동그라미가 여러 개가 박히는 다발성이 됐다든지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면역계가 안 좋아지면서 이런 원형 탈모가 생기실 수 있습니다. 일단 원형 탈모가 의심되신다면 바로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아보시길 권유드립니다. 원형 탈모를 방치하면 더 심해지실 수도 있고요. 원형 탈모를 치료를 받으면 빨리 없어지게 해드릴 수도 있는데 몇 개월 동안 아니면 몇 년 동안 지속되시는 경우도 있다는 점.
네 번째, 안드로겐성 탈모가 있습니다. 안드로겐은 호르몬을 얘기하는 건데요. 테스토스테론, 발음 제대로 했죠. 이게 알파5 reductase라는 효소를 만나면 DHT로 바뀌어요. 그럼 이 DHT가 모발을 빠지게 만듭니다. 그런데 다이어트를 하시다 보면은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죠. 이 스트레스 호르몬들이 이 DHT를 더 활성화시킵니다. 그러면은 기존에 이런 안드로겐성 탈모의 어떤 유전적인 소인이 있거나 이 안드로겐성 탈모의 어떤 원인이 조금이라도 있으셨던 분들이 여기 영향을 받아서 갑자기 많이 빠질 수도 있어요. 이 안드로겐성 탈모가 무서운 거는요, 휴지기 탈모와 구분이 어렵습니다. 육안상으로 보면 똑같아요. 그냥 머리가 빠진 거기 때문에. 근데 휴지기 탈모와 다른 점은, 휴지기 탈모는 시간이 지나면 돌아오는 경우도 많고요. 대부분은 원상복귀가 잘 됩니다. 그런데 안드로겐성 탈모가 갑자기 더 많이 심해진 경우는 원상복귀가 안 되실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도 일단은 내가 머리가 너무 많이 빠지는데 우리 어머니나 아버지, 그러니까 윗대 누군가 빠진 사람도 있고 M자나 O자로 특이하게 많이 빠지는 것 같은데, 그러신 분들은 병원에 빨리 가셔서 진료를 받아보실 권유드립니다. 오늘의 세 줄 요약. 첫 번째, 다이어트 탈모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다. 내가 어떤 종류인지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두 번째, 휴지기 탈모와 영양 불균형성 탈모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너무 빨리 많이 빼려고 하지 말고 식사를 건강하게 하자. 세 번째, 원형 탈모 또는 안드로겐성 탈모가 의심된다면 빠르게 병원에 찾아가자. 이상 여러분들의 다이어트 가이드 살 빼주는 남자 살빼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